이 활성 미세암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이 활성화가 되는 거는 결국은 혈관 신생이 돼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영양을 얻어먹었으면 어떤 동기에 의해서 혈관이 만들어져서 암과 혈관 사이에 통로가 생기죠. 그러면은 영양이 혈관을 타고 들어와서 암에 직접적으로 영양과 산소 공급을 하게 됩니다. 혈관 신생이 되기 그 이전에는 굶주림에 허덕이다가 갑자기 아주 풍부한 생활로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영양 결핍에서 탈출돼서 매우 빠른 성장을 하게 된다. 그리고 이때부터 아주 급속도로 성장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 시점에 혈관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혈관으로 암 씨앗을, 암세포를 방출을 합니다. 근데 그 숫자가 생각보다 굉장히 크고 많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요 크기가 어느 정도냐? 깨알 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암이 깨알만큼 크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전이를 일으킨다. 혈관이나 임파 쪽으로 암세포를 뿌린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영상의학적인 그 기술이 정말 대단한 거죠. 우리 이 큰 몸에 콩알 같은 작은 무언가가 생긴 거를 바깥에서 그 정체를 알아내는 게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의학적인 기술이겠습니까? 그렇지만 암은 그보다도 훨씬 더 전 깨알 같은 크기에서 벌써 전이를 시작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얘들이 굶주림에 동면하고 현상 유지만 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가 면역세포가 걔들을 없애려고 매우 많은 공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씨앗은, 미세암은 살기 위해서 우리 몸의 면역으로부터 도망을 가는 면역 회피, 위장을 하든 어떤 형태로든 면역으로부터 자기를 지키기 위한 그런 수단을 이미 습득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잠이 깬 활동하는 미세암이 면역으로 통제가 되질 않습니다. 실제 우리가 면역 강화나 이런 걸로 하면은, 물론 지금 우리가 약으로 쓰는 면역 항암제는 조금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자연치료 이런 걸로 키워지는 보강되는 면역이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는 암을 공격하기에는 그 효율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면역으로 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 이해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영양이 공급이 되면서 세포 분열이 급속도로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암제에 잘 듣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활성화된 미세암은 항암제에 잘 반응하고 있다. 그러니까 보통 항암제라는 게 암세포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는 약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활성 미세암은 항암제에 매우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활성 미세암은 면역 강화하는 방법으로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 항암제가 꼭 필요한 이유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자연치유 쪽이나 이런 쪽으로 필이 꼽혔던 분들은 자연치료나 이런 걸로 면역을 강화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자리 잡고 뿌리 내리는 암은 면역 회피 기능을 이미 습득을 하고 또 뿌리가 깊을수록 방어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역만으로는 상당히 어렵다. 그래서 현대의학적인 암치료 방법을 비록 불완전하지만 꼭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겠습니다.